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목자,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목자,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 예전에 어, 교회에서나 혹은 뭐 어떤 단합의 장소에서 말 전달 게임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팀을 나누어서 어떤 사람이 오리지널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된, 한 sentence로 된 이 오리지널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러면 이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되면 어느 시점부턴가는 없던 말이 자꾸만 생기고 또 원래 전하기로 했던 그 말이 왜곡되어져서 마지막 사람에게 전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재밌다고 즐거워하는 게임이죠. 어, 또 예전에 제가 이 대학원에서 그 상담을 공부할 때 반영적 듣기라고 하는 과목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이 어, 상담을 할 때 내담자가 말을 하잖아요. 그럼 그 말을 고스란히 제가 듣고 그 말을 그대로를 앵무새처럼 따라해서 그 사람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반영적 듣기라고 이야기를 해요. 상대에게 어, 내가 당신의 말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지금 잘 듣고 있다. 걱정하지 말고 한번 얘기를 해봐라. 이제 그런 의미로 그렇게 반영적 듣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반영적 듣기가 정말 잘 될 것 같지만 예, 정말 어렵습니다. 뭐, 너 밥 먹었니? 라고 하는 그냥 짧은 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얼마든지 반영적으로 그것을 돌려줄 수가 있지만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너무나도 길게 그것을 이야기하면요, 이 사람이 한 이야기를 그대로 반영해서 들려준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누군가의 말을 듣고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이처럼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심판을 예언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예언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지 못했죠. 예, 그, 그것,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고 혹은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렇게 왜곡시켜서 예, 그들은 예언을 했습니다. 그 결과 유다의 백성들은 본래 하나님의 메시지, 오리지널 메시지를 그들은 들을 길이 막혀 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면서 그에 해당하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이처럼 말을 전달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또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은 과연 어떻겠습니까?
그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과 또한 사명감을 가져야 하겠죠. 특별히 오늘 본문을 읽고 저는 목회자로서 굉장히 많은 도전이 되고 찔림이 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그렇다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왜곡시켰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계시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 하나님의 뜻은 과연 어떠한 모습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길 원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과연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은 계시하고 싶으셨을까? 하나님은 어떠한 목자인가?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목자, 우리 하나님은 피조물에 종속되지 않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조물에 종속되지 않는 분이시다. 오늘 보면 이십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본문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질문하세요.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기서 가까운 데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보십시오. 가까운 데라고 하는 표현은 그들 가운데, 즉 유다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여러 가지 속성 가운데 자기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내재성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 백성들과 함께 호흡하시고 함께 하시고 그들을 함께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런 내재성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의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만을 생각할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초월적인 부분도 가지고 계십니다. 초월적인 하나님으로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또한 다스리시는 그런 우주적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만이 아니라 먼 데 있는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자신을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처럼 이렇게 육신을 입고 있어서 어떠한 장소나 지역에 종속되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편만하게 이 세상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신다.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편만성, 하나님의 충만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몰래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요나처럼 하나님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가려고 했어요? 어디로요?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어도 결국엔 도망갔어요, 못 갔어요? 네, 도망갈 수 없었어요. 하나님을 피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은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만유의 주, 만유의 하나님, 즉 만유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다이아몬드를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다이아몬드. 여러분들 다 다이아몬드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네. 아니에요? <laughs> 자, 여러분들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우리가 따질 때 어, 제가 어떤 영상을 보니까 다이아몬드, 비싼 다이아몬드일수록 가공하는 사람이 굉장히 여러 면들을 깎아서 그렇게 다이아몬드를 가공한다고 합니다. 그 비싼 다이아몬드는요, 굉장히 아주 빛이 막 그 아주 그 영롱하게, 왜냐하면 단면이 많은 거예요. 예, 깎은 단면이 많다 보니까 빛의 반사를 더욱더 아름답게 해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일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면이 많기 때문에, 단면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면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만 다이아몬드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모든 면이 다 다이아몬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할 때도 하나님의 여러 가지 속성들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는, 또 우리가 어, 또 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속성만을 우리가 가지고 그것만을 우리가 신앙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모습을 과연 신앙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은 우리 마음에 품고 있는 또 다른 우상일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또 위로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여러분, 이러한 모습의 하나님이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나 우리의 생각에 종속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입맛대로 우리의 기대대로 가공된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어디에 계시된 바로 하나님을 신앙해야 되겠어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 성경에 계시된 온전한 하나님을 우리가 신앙하고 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유다의 거짓 선지자들은요, 온전한 하나님을 백성들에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하고 기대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아무리 죄를 져도 회개하지 않아도 품어주고 또 그들과 함께 있어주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을 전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 피해는 누가 다 보게 되었죠? 그 피해는 백성들이 고스란히 떠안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거짓 선지자들 자신들뿐만 아니라 백성들, 그 영혼들까지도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된 하나님을 신앙한 대가를 그들은 치러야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고자 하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대에 종속된 하나님이 아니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의 하나님, 그 말씀대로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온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잘 배우고 성경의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이상, 우리의 기대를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에 결코 종속되지 않으시는 성경이 계시하시는 온전한 하나님을 신앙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목자 우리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자신의 뜻을 계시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목자 우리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자신의 뜻을 계시하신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내용을 보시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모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 꿈이 누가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을 보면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꿈을 전했던 것이 아니고요. 그들은 자신의 마음의 간교한 생각들, 그 간교한 마음의 것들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그것을 예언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날처럼 이 성경이, 성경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계시로 완성되기 전까지는요, 성경을 쭉 보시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습니다. 어떤 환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어요. 꿈을 통해서도 계시하시고요. 창세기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그러했고, 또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 다니엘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묵시를 다니엘을 통해서 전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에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신 모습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당시 거짓 선지자들의 그 꿈에는 하나님의 뜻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 꿈을 꾸지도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을 꾸었다라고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들이 꿈은 꾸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의 것인 것처럼, 하나님의 계시인 것처럼 그들이 백성들을 속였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들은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하나님의 뜻이 담기지 않은 꿈을 알곡과 이 겨의 관계로 비교하고 계신 것입니다. 알맹이 없는 껍데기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는 신명기 십삼 장에서 앞으로 자신의 꿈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뜻이라 전하는 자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내게 보이고 그가 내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누구의 말이에요? 모세의 예언이었습니다. 모세는 이처럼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예언하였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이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된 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옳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에도 이 개인적으로 주어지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어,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나라의 그 교세가 굉장히 크게 늘어났던 이단 가운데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신사도 운동. 그들은 지금도 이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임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은 모두가 바로 새로운 신사도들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들의 주장은 성경의 권위를 흔드는 매우 위험한 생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성된 최종적인 계시인 성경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지식을 오직 무엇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어요? 바로 예, 최종적으로 계시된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대한 최종적인 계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한 또 다른 지식, 성경에 나오지 않는 또 다른 지식이 우리에게는 결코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성경이 있어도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전하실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건 하나님 마음 아니겠느냐. 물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종속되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이 하시고 싶으시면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뭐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야기처럼 과연 그 꿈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과연 어떠한 기준을 통해서 가늠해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신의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의 그 꿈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꿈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어떤 기준으로? 결국 성경의 기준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전하는 자의 간교한 생각인지 혹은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인지 우리는 과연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습니까? 바로 이 성경의 기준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장로교인입니다. 우리가 특히 이 장로교회가 이 우리나라에 있는 이 기타 여러 개신교단들 가운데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교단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좀 그 정도의 지식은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이 장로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객관적인 계시의 최종적인 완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여 여러분들 주변에서 누군가가 꿈이나 환상을 운운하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네 아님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들에게 이렇게 한번 외쳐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 하나님은요, 개인의 꿈이 아니라 오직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최종적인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계시하십니다. 여러분들 이걸 확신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본적인 교리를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장로교인들이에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에 가감되는 그런 어떠한 내용이랄지라도 그것에 더하든지 아니면 그것을 빼든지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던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오늘 보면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인데요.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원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난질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한 것처럼 그들도 그와 같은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어, 읽으면서 얼마나 이 마음 가운데 큰 찔림이 되었던지, 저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이 세상의 목회자들이 같은 생각일 줄로 생각이 됩니다. 말씀의 영적 분별력을, 말씀의 영적인 분별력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사람의 간교한 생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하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가감없이 전하는 것이 여러분들 이 목회 환경 가운데 정말 그렇게 가감없이 전하고 싶어도 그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런지 아시죠? 모르시는 것처럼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는데 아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또한 그것에 정말 열심을 다해서 공부하시는 일에도 우리 성도님들 꼭 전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 교인들은요, 누구보다도 누구보다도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사경회라고 하는 말 아시죠? 사경회. 사경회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사경회가 뭐예요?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성경 공부. 여러분, 우리 장로교회에는 사경회라고 하는 고유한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그것이 사라져 버렸어요. 우리 교회도 아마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 고유한 성경을 사랑하는 문화가 또한 성경을 열심히 탐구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는 어떤 그런 문화가 우리 교회에도 꽃피울 수 꽃피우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 교회의 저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공부하는 일에 더욱더 전력을 다해 주시고, 또 장로교인으로서 성경을 읽지 않고 알지 못하고 또 그것을 무겁게 생각하지 않음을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부끄럽게 생각하며, 우리가 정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바이블 아카데미와 같은 그러한 이 성경 공부의 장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거기에 정말 전력을 다해서 정말 성경 공부 모임에도 나가시고 또 성경을 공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대와 또 이상 안에 하나님을 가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으로 당신의 뜻을 계시하시는 주님을 깨닫고 더욱 말씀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함께 우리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